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온유정온유TV의 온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백룸찾기란 게임을 많이 하는데 그 게임이 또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그 게임 업데이트 바로 보면서 그 게임 업데이트를 한 거를 계좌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따로 이렇게 있고요. 도리님이란 채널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영상이 있어요. 이런 걸 봐주시면 돼요. 저도 아직 안 봤어요. 이거는 다 현질템이고요. 여기 이런 거는 소리 꺼줄게요. 이분들 잘 따라가시면 얻을 수 있거든요. 이런 건 저작권으로 살짝 이제부터 꺼보도록 할게요. 상자 챙기시고 제가 이번에는 틴타이탄고에 나오는 사이보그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빈이랑 비스트보이 못 얻으신 분들은 다른 이분 제가 보신 분 영상을 참고하셔서 얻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얻어놨던 그 카 없어졌던 거를 새로 얻으신 걸로 되는 겁니다. 바로 일단 배는 점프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오실 수 있어요. 여기 플로파가 있거든요. 플로파가 아직 안 생성됐는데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면 사이보그 획득 하실 수 있어요. 우와, 꽤 많이 추가됐는데 이건 어려워서 못 얻었고, 이것도 어려워서 못 얻었고, 아만다는 따로 있었는데 아만다 쟤는 새로 또 저번에 나왔던 게 있어요. 이상하다. 내가 영상 안 찍을 때 많이 모아놨었지. 그래서 쓰기 힘들어요. 그 아만다는 쉬워요. 엄청. 근데 얻을 때 공포 화면이 나오는 단점이 있어요. 그런 건 지금 말 필요가 없으니까 바로 공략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다시 소리를 꺼줘야 돼요. 왜냐면 저작권 문제 걸리거든요. 소리까지. 일단 계속 공략을 봐주세요. 공략 계속 봐주셔야 합니다. 이런 거 계속 얻어주셔야 돼요. 저는 집게사장인데 여기서 저쪽 끝으로 가면 얻으실 수 있어요. 전 다 얻었어요. 카. 저렇게 일부러 죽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레벨 2라는 데 가셔서 아만다는 옛날에 얻었던 건데 새로 다시 나왔어요. 못하면 이제 이상한 공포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럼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거였는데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아, 광고. 문어가 문어 문어. 저것도 얻으시면 되고, 근데 저건 안 사라져요. 배는. 뭐지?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끝까지 봐볼게요. 예? 탱크? 아, 슈렉 몬스터 때문인가? 일단 이번에 또 얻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건 어떻게 얻냐면, 다 제 친구들이고, 저는 소닉 찾기 또 재밌는데 전 백룸을 하러 갈 거니까 일단 텔레포트에서 들어와 주시고, 이게 제일, 이건 지름길이라고 하죠. 다른 길도 많은데 빨리 갈 수 있는 길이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아만다. 뭐지?
뭔지 모르겠지만 망한 거다. 계속 봐야 되나봐요.
하고 떴잖아.
맞아.
그치?
어.
<laughs> 그럼 어디에 문이 열렸는지 찾으러 가보자.
응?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갑니다.
무서운 아만다 비디오를 보면은 아만다를 얻을 수 있게.
벤이다 벤.
<laughs> 여기로 오세요. 이쪽으로 가서 우리 슈렉한테 갈 거야, 슈렉.
슈렉? 응. 여기 있다.
여기 슈렉 얼굴 하수도로 들어가줍니다.
삐삐.
예.
이제부터 소리 끄면 안 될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우와, 슈렉 됐어.
<laughs> 문을 부숴버리겠다.
와.
<laughs> 여기로 올라가서 열어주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줍니다.
어떤 문이 열렸지?
응. 어? 아참! 순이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러면 여기 슈렉 있잖아.
나 잘못했다, 잘못했다. <laughs> 순이야, 근데 저기. 여기, 으악, 달려주세요. 여기도 이거 트로피가 있어.
새로운 게 있어?
응.
가자.
이거 먹고 가자.
알려주세요. 됐다.
여기 하늘에 있지.
오, 어떻게 하늘에 매달려 있어?
먹었다! 우와, 순이야, 이거 나루토다, 나루토.
나루토?
응, 이제가 다시요.
나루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만다 비디오는 다른 거고 일단 나루토는 또 따로 얻는 거기 때문에 나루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루토가 좀 많이 유명하잖아요. 그 머리 노랗고 뭐 그렇게 생기네. 아무튼 포탈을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면 잘못 눌렀다. 영상 끊어질 뻔했네요. 근데 이게 길어지면은 따로따로 해야 돼가지고 일단 점프를 멀리 할 수 있어야 돼요. 멀리 멀리 다시 가야 돼요. 그리고 1인칭으로 가시면은 점프가 좀 더 편해질 수도 있어요.
가는 것도 어차피 쉬우니까 얘도 나루토 얻으러 가는 거예요. 이분들 다. 이분이 열어주시네요. 1인칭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확대하면 점프. 이렇게 피를 다시 채우시면 돼요. 빠르긴 하지만 이게 닿기만 하면 바로 먹어지나 봐요. 좀 편리해졌어요. 나루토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점프력이 높아야 합니다. 나 좀 길어지긴 했지만 내가 이렇게 높게 점프를 못하는 걸 알았대. 느낌이 안 좋거든요. 근데 오늘 그 느낌이 안 좋은 날이. 점프력이 나왔거든요. 근데 점프력이 나왔다요. 점프.
간신히 찾았어요. 그 점프맵이 꽤 어려운데 이거 깨실 분은 고수 중에 고수신데요. 와, 이거를 어떻게. 지금 땀이 엄청 나는데. 3인칭으로 해야 돼. 이렇게 획득했습니다. 힘들게 얻었는데요. 나루토. 오오오 나루토. 이거 뭐야? 나루토 이렇게 달리나? 근데 이거 꼬부랑 할아버지 아니에요? 사이보그 카. 에? 왜 안되지? 왜 이러지? 일단 다음 거.
내가 술이 먹겠죠? 술이 점프하자마자 먹어야 돼.
알겠어?
다시 올라가서.
저분들도 한번 실패했어요.
술이 빨리 먹고 오세요.
저 여자분.
하나, 둘, 셋, 점프! 푸!
한번 더 점프! 간다! 점프!
술이 먹었지?
먹었어!
술이 잘했어요?
<laughs> 슈렉한테 잡혔대요. <laughs> 수리야, 여기로 다시 오세요.
이거?
응. 예, 다시 문을 열고 나가서. 그 슈렉 가수도로 오세요.
수레 가수도?
응. 내가 길을 잘못 왔어. <laughs> 여기 바닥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아, 바닥으로 내려가야 되는구나.
응, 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응?
헤엄치고 있어야지.
해요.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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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수영 간다.
어, 신여수.
왔다.
와, 소리 여기다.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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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여기 밑으로 오세요.
밑으로? 어, 친구들 다 갔나봐.
맞죠?
오, 이쪽으로, 이쪽.
우리 스폰지밥 만나러 가야 돼. 여기죠. 탱크로 변신해서.
와, 탱크 진짜 멋있어.
제발 스폰지밥 받아라.
뭐야, 뭐야, 뭐야.
두 방이면 끝냈지.
응?
수 여기 여기.
오!
원래 여기는 막혀있다고요.
막혀있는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만다를 얻으려면 방금 제가 했던 테이프를 하셔야 합니다. 그럼 바로 하러 갑시다. 뭐 쉬우니까 얼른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네요. 네, 방금 사진 하나 못 하겠는데 동키 우와 점프 어우 저 손들은 악마의 손 같군. 좋은 점프 응 안돼요. 이 테이프 해주시고 타고 좀 열리거든요. 무언가가 어디냐면 영상에서 보셨다듯이 바로 그 스폰지밥 만나는 길이 있습니다. 피가 다 채워질 텐데 가다 보면 이번 거 다 하고 아마 오늘 영상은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안녕.